JK Money Coach Joy Kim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칠판 앞에 섰네요. 네, 좀 그려가면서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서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는 게 조이님 빚부터 갚아요? 아니면 뭐 payment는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놓을까요? 적게 만들어 놓고 뭐 저축을 할까요? 뭐 여러 가지 등등의 질문을 하시거든요. 재정 관리를 할 때 가장 우선순위로 둬야 되는 게 뭘까? 그걸 오늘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우선순위를 만드는데 재정 관리 4개의 벽돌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벽돌부터 쌓아보시겠어요? 보통 한국 분들이 많이들 하시는 우선순위가 이런 상황이더라고요. 투자를 제일 먼저 하시고요. 그러니까 뭐 투자가 뭐 여러 가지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돈을 모으는 어떤 전체적인 행위입니다. 예, 여기저기 다 모으는 거죠. 투자, 그 다음에 비상금, 그 다음에 빚관리, 보호장치 이런 식으로 우선순위를 두세요. 그러니 보호장치, 아예 나중에 일이 생기는 거니까 지금은 사실은 상관없어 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고, 빚관리도 나중인데 사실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돈을 모으다가 너무 돈을 모으다가 나한테 변수가 생기는 걸 생각을 못 하시는 거죠. 그러다 보면 이 투자한 금액에서 이제 비상금이 필요하기 시작합니다. <laughs> 그래서 있던 돈들에서 좀 쓰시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비상금까지 사실 다 쓰시면요, 이제 빚이 생겨요. 그럼 빚 때문에 쓸데없이 이자가 또 나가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아파요. 근데 보호장치가 마지막에 돼 있어. 그러니까 안 돼 있는 거죠, 어떤 분들은. 그러니 이런 순으로 우선순위를 두니까 우리가 살아가다가 일어날 수 있는 일에 이게 넘어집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 크기 여기다 해놨죠? 이 크기를 한번 다시 바로 잡아볼까요? 자, 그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이거 한번 바꿨거든요. 보호장치를 맨 밑으로 뒀어요. 내가 돈이 많든 적든 상관이 없습니다. 예, 뭐 나를, 내 건강을 지킬 수 있는 혹시라도 여러 가지 손실에 대한 부분을 미리 셋업을 하는 거예요. 적은 프리미엄, 아 이거 나중에 일어날 건데 지금은 딴 거부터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미리 이런 변수에 대한 부분들 프리미엄 내는 거 아까워하지 마십시오. 예, 건강보험 하셔야 돼요. 생명보험 하셔야 되고요. 여러분들 차보험, 뭐 여러 가지 비즈니스, 뭐 workers' comp, everything. 여러분들 꼭 법적인 부분만 하지 마시고 내가 무언가를 할 때 맨 처음에 깔려야 되는 게 이 보호장치입니다. 여러분들 이 보호장치 첫 번째로 까시고요. 그 다음에 빚 관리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크레딧 카드를 쓰시거나 뭐 모기지를 갖고 있거나 뭐 여러 가지 빚들이 있잖아요. 그 빚 관리를 잘 해놓으셔야 쓸데없이 나가는 돈을 줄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비상금, 그리고 투자, 이게 마지막에 이 밑에 부분이 탄탄하면 탄탄할수록 이 투자가 잘 돼도 좋고 그렇지 않아도 좋은 거죠. 아니면 좋은 건 아니지만 괜찮은 거죠. 여러분들 20대 때부터 쭉 잘 살아가시다가 40대, 50대 돼가지고 이 투자에서 문제가 생긴다. 여러분들 다시 시작하고 싶으세요? 그렇진 않잖아요. 투자가 잘못돼도 이 밑에가 튼튼하니 상관이 없습니다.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 예, 여러분들이 이 투자를 잘 셋업을 해놨는데 보호장치, 나한테 아팠다? 무슨 일이 생겼다? 손실이 생겼다? 상관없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이미 셋업을 다 해놨기 때문에 이 위에 것들을 지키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 중요하죠. 자, 이게 나의 지금 재정관리에 잘 셋업이 되는지를 한번 보세요. 다시 강조드립니다. Financial Foundation. 재정관리를 튼튼하게 짓고 싶다. 제일 먼저 우선순위 보호장치. 두 번째로 우선순위 빚관리. 그 다음에 비상금을 예치하고 그 다음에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 이 우선순위를 한번 잘 지켜보십시오.